자, 션타임의 시장 포커스 NOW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 8월 11일, 현재 시간은 오전 11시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시장 포커스 NOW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시장 움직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시장 움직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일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은 어저께 예고드렸다시피 지금 계속 49.75를 돌파하지 못하면서 전파동의 저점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추세선 3원칙에 의거해서 한 차례 하락세를 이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역시나 50달러를 돌파한 이후에 그 이후에 형성된 차익 실현의 그 트렌드 따라서 매도 물량이 한 차례 터지는 모습이고, 거기에 따라서 오일이 어저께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60달러와 53.50달러를 바라보면서 상승을 이어갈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인 상승은 이어질 예정이고요. 자, 그 과정에서 한 차례 하락하는 이 파동 눌림은 어쩔 수 없는 당연한 수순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단 매수 추세선에서 매수 진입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저께 가파르게 떨어졌다 하더라도 이게 지금 방향성이 바뀐 건 전혀 없어요. 다만 현 시점에서 반등이 나왔을 때 가파르게 반등 나올 겁니다. 자, 오히려 여기서 지금 오히려 더 가감하게 매수 대응해야 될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 대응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단 추세선에서요. 자, 금은 어저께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면서 중심 추세선을 돌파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추세선 이탈 신호에 맞춰서 진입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역시나 지금 금 같은 경우에는 북한과 미국의 이런 대립관계 속에서 지금 전쟁 분위기가 좀 고조되고 있죠. 자, 우리나라를 제외한 모든 세계 국가들이 우리 이 북한과 미국의 이 그 전쟁 구도에 대해 상당히 지금 불안해하고 있어요. 유독 우리나라만 별다르게 대수롭지 않게 생활하는 모습입니다만은, 지금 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통조림 사들이고 전쟁 대비한 이런 준비하고 장난이 아니에요. 사실 우리나라만 이래요. 어쨌든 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세계 시장이 상당히 움츠려들어져 있다라는 점이죠. 더군다나 거기 금이 가파르게 상승하는 걸 보면, 가파르게 상승하는 것만 보아도 지금 세계가 얼마나 긴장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잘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상단 매수추세선 돌파했기 때문에, 중심 매수추세선 돌파했기 때문에 한 차례 상승이 이어질 예정인데요. 자, 보시면은 오늘의 주봉 오늘의 주봉 캔들이 오늘 마감이 됩니다. 이번 주 주봉 캔들이요. 자, 그렇다면 다음 주 주봉 캔들은 상단 추세선 위에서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한 차례 상승 이어간 다음에 상승 이어갈 예정인데요. 1345라인까지 추가적인 상승 이어갈 예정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중심추세선 돌파했습니다. 중심추세선 매수 진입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놓치지 말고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가파르게 올라왔다고 뭐 여기서 지금 고점이 아니느냐라고 대답하실 수도 있어요. 약 한 500tick가량, 550tick가량 상승하면서 지금 400tick가량 상승하면서 지금 가파른 상승세에 이어갔지만 이 상승세는 추가적으로 이어 1345라인까지 이어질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로. 자, 유로는요, 어저께 한 차례 하단 매수추세선에서 반등이 일어나면서 지금 현재 중심 추세선에서 저항받고 있는 모습인데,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별다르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다만 중심 추세선 그대로 매도 진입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1.15라인까지 매도 대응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한 차례 하락형의 캔들이 형성되면서 지금 이 흐름 그대로 한 차례 1.15 라인까지 약 한 500tick가량 하락할 예정, 600tick가량 하락할 예정이니까요. 놓치지 말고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S&P. S&P는 수익 축하드립니다. 지금 2000 매수 추세선 이탈 신호 받아서 매도 진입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현재 2471.5 라인선 매도 진입해서요. 지금 현재 105tick 1차 청산 보내고 홀딩 중인데요. 자, 추가적인 매도 진입은요. 매도 흐름은 자, 2400 라인까지 매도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만일 여기서 추가적인 매도 진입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시간, 조금 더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세 신호 대기하시길 진입 신호 대기하시길 바라고요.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S&P는 상당히 고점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말 시황 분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S&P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당히 과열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밖에 해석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열된 S&P가 한 차례 꺼졌을 때 2200 라인선까지도 길게 후퇴할 수 있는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지금 하락은 2400 라인까지 추가 하락한다라는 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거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자, 2400 라인까지 추가 하락할 예정입니다. 자, 2400 라인 매도 진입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 매도 진입 신호는 대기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시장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